그냥 나이 탓일까요? 밤에 자주 깨십니까? 화장실을 다녀오고 나면 다시 잠이 들지 않아 뒤척이시나요? 새벽마다 눈을 뜨며 나이 들면 다 그렇지 하고 스스로를 위로하셨던 분들도 많을 겁니다. 하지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건 단순한 노화가 아닙니다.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저는 25년째 노년 환자분들을 진료해온 내과 의사입니다. 제 진료실을 찾는 어르신들 중 절반 이상이 밤중에 두세 번씩 깨서 화장실을 다녀오신다고 말씀하십니다. 대부분은 별일 아닌 듯 이야기하시지만 자세히 들어보면 이야기는 달라집니다. 밤에 깨면 다시 잠들기 어렵, 낮에는 피곤해서 활동이 줄고 결국 면역력도 떨어지지요. 심한 경우 새벽에 일어나다가 균형을 잃고 넘어져 다치는 분들도 적지 않습니다. 실제로 밤중 낙상으로 병원에 실려오는 어르신들이 해마다 늘고 있습니다. 그 한 번의 넘어짐이 평생의 불편으로 이어지는 경우도 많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많은 분들이 묻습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약을 먹어야 하나요? 그런데 놀랍게도 해답은 아주 단순한 곳에서 시작됩니다. 바로 우리가 매일 쉽게 만나는 그 과일, 바나나입니다. 대부분 바나나는 아침에 먹는 과일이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 일정한 시간대에 섭취하면 숙면과 야간 소변 문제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저는 오랜 기간 환자분들과 상담하며 이런 사례를 수없이 보았습니다. 식습관의 작은 변화만으로도 밤의 패턴이 달라지고 삶의 질이 크게 좋아지는 경우 말입니다. 물론 과일 하나로 그렇게 달라질 수 있을까? 하며 의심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가 드릴 말씀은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도 그 근거가 존재합니다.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하나씩 풀어드리겠습니다. 왜 나이가 들면 밤에 더 자주 깨는지, 그리고 바나나가 어떻게 그 흐름을 바꿀 수 있는지 의학적인 설명과 실제 사례를 통해 알려드리겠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도 요즘 밤에 자주 깨시나요? 새벽에 화장실을 다녀오느라 힘드셨던 경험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잠시 멈추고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분들께 큰 도움이 됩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단순한 불면이 아니라 삶의 활력을 되찾는 길을 함께 찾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제가 전할 이야기는 의학이지만 동시에 삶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노화는 막을 수 없지만 노쇠는 선택할 수 있다는 말처럼 몸의 변화를 이해하고 관리하는 것이 진짜 건강의 시작입니다. 지금부터 그 시작을 바나나 하나로 함께 열어보겠습니다. 왜 밤에 자주 깨는가? 저는 진료실에서 이런 이야기를 자주 듣습니다. 선생님, 자다가 꼭 두세 번은 깨요. 화장실을 다녀와도 잠이 다시 안 옵니다. 많은 분들이 그렇게 말씀하시며 한숨을 내쉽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이렇게 덧붙이십니다. 나이 들어서 어쩔 수 없죠. 하지만 저는 그때마다 부드럽게 고개를 저읍니다. 그건 단순히 나이가 아니라 몸이 보내는 신호입니다.
네. 밤에 자주 깨는 이유는 단 하나가 아닙니다. 여러 가지 요인이 서로 얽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대표적인 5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호르몬 변화, 특히 바소프레신 항이뇨 호르몬의 감소입니다. 이 호르몬은 밤 동안 소변 생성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젊었을 때는 이 호르몬이 충분히 분비되어 밤에는 소변량이 줄어들지만 나이가 들면 분비량이 줄어듭니다. 그 결과 밤에도 낮처럼 소변이 만들어지게 되죠. 고려대 노인의학 연구팀의 조사에 따르면 65세 이상 어르신 중 절반 가까이가 바소프레신 분비 저하를 겪고 있다고 합니다. 몸의 자연스러운 변화이긴 하지만 이 호르몬의 균형을 지키는 생활 습관이 중요합니다. 두 번째 이유는 방광의 탄력 저하입니다. 방광은 소변을 저장하는 주머니와 같습니다. 젊을 때는 탄력이 좋아 충분히 담을 수 있지만 나이가 들면 근육과 신경의 반응 속도가 느려지고 벽이 단단해집니다. 그러면 조금만 차도 요의를 느끼게 됩니다. 즉, 방광이 아직 꽉 차지 않았는데도 화장실 가야 한다는 신호를 보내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런 변화는 자연스러운 노화 과정이지만 꾸준한 골반 근육 운동이나 적절한 수분 조절로 완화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체액의 재분배입니다. 낮에는 서 있거나 앉아 있는 시간이 많기 때문에 중력의 영향으로 다리 쪽에 수분이 고이게 됩니다. 그런데 밤에 눕게 되면 그 수분이 다시 몸 위쪽으로 이동하면서 신장을 자극해 소변을 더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낮에는 멀쩡했는데 밤만 되면 화장실을 자주 찾게 되는 거죠. 이런 경우에는 저녁에 다리를 가볍게 올려주는 스트레칭이나 다리 붓기 관리가 도움이 됩니다. 네 번째는 신경의 민감도 변화입니다. 나이가 들면 방광을 조절하는 신경이 예민해집니다. 조금의 자극에도 요의를 느끼고 예전보다 더 자주 깨어납니다. 즉, 실제로 소변이 많지 않아도 신경이 이제 가야 한다는 신호를 더 자주 보내는 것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긴장을 줄이고 신경을 안정시키는 미네랄, 예를 들어 마그네슘이나 칼륨을 충분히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신경과 근육의 균형을 유지하는 데 필수적인 영양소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다섯 번째 이유는 심리적 요인, 즉 불안과 긴장입니다. 의외로 많은 분들이 이 부분을 간과합니다. 잠들기 전까지 스마트폰을 보거나 뉴스나 드라마 같은 자극적인 콘텐츠를 시청하면 뇌가 쉬지 못합니다. 마음이 긴장된 상태에서는 신경계가 과도하게 각성되어 아주 작은 자극에도 깨어나게 됩니다. 불안이 깊어지면 소변량과 상관없이 화장실에 가야 한다는 생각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게 되죠. 심리적인 긴장은 결국 몸의 반응으로 이어집니다. 이렇게 5가지 이유를 함께 보면 밤에 자주 깨는 것은 단순한 노화 현상이 아니라 몸의 여러 시스템이 동시에 균형을 잃어가는 과정임을 알 수 있습니다. 즉, 한 가지 문제만 해결한다고 되는 일이 아닙니다. 호르몬, 근육, 신경, 그리고 마음의 조화가 다시 맞춰져야 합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나이 들었다고 해서 불편함까지 당연한 건 아닙니다. 관리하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생활 습관의 작은 변화만으로도 밤중 각성 횟수가 줄고 아침에 컨디션이 달라지는 사례를 많이 보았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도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잠결에 두세 번씩 깨서 피곤했던 날들, 새벽마다 화장실 불빛을 켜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오늘 이야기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제가 연구와 진료를 통해 확인한 숙면을 되찾는 구체적인 방법을 지금부터 하나씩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부터는 우리가 그토록 가볍게 여겼던 그 과일, 바나나가 왜 이 문제에 도움이 되는지를 본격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밤에 자주 깨는 이유를 알았다면 이제 그 해답으로 향할 시간입니다. 수면과 바나나의 과학. 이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십니다. 도대체 바나나가 숙면과 무슨 관계가 있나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역시 처음엔 반신반의했습니다. 하지만 수년간 환자분들의 변화를 지켜보며 그리고 여러 연구 결과를 접하면서 저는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바나나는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우리 몸의 생체 리듬을 도와주는 작은 조율자입니다. 먼저 바나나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아미노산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에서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으로 바뀌고 다시 멜라토닌으로 전환되어 수면을 유도합니다. 멜라토닌은 밤이 되면 뇌 속 송과선에서 분비되어 이제 쉴 시간이다라는 신호를 보내는 호르몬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이 멜라토닌의 분비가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쉽게 잠들지 못하고 자주 깨게 되는 것이죠. 바나나는 바로 이 과정에 필요한 재료를 자연스럽게 공급해주는 식품입니다. 또한 바나나에는 마그네슘과 칼륨이 풍부합니다. 이 두 가지 미네랄은 근육을 이완시키고 신경의 흥분을 완화시켜줍니다. 잠들기 직전 근육이 긴장되어 있거나 신경이 예민해 있으면 몸은 휴식 모드로 들어가지 못합니다. 하지만 마그네슘이 충분하면 몸이 자연스럽게 이완되고 심박수와 혈압이 안정되며 깊은 잠으로 이어집니다. 칼륨은 나트륨과 수분의 균형을 맞춰 체액순환을 돕습니다. 낮 동안 다리에 고여있던 수분이 밤에 위로 올라오며 소변 생성을 늘리는 현상, 즉 체액 재분배 문제를 완화하는 데에도 도움이 됩니다. 바나나의 또 다른 장점은 혈당 안정 효과입니다. 바나나에는 천천히 흡수되는 탄수화물이 들어있어 밤사이 혈당이 급격히 떨어지는 것을 막아줍니다. 실제로 노년층 환자분들 중에는 새벽 저혈당으로 인해 자주 깨거나 식은땀을 흘리며 불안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바나나는 이런 혈당 변동을 완화하여 수면을 보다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이쯤에서 한 가지 중요한 점을 짚어야 합니다.
바나나를 언제 먹어야 할까? 많은 분들이 아침 식사 때 바나나를 드십니다. 물론 그것도 좋지만 숙면과 관련해서는 취침 30분에서 1시간 전이 가장 효과적인 시간대입니다. 이때 먹으면 트립토판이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으로 전환되는 데 필요한 시간이 충분히 주어집니다. 또 알은 소화 부담도 크지 않아 위장에 무리를 주지 않습니다. 단, 너무 늦은 시간, 예를 들어 잠들기 직전에 먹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소화가 완전히 끝나지 않은 상태에서 눕게 되면 오히려 숙면을 방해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바나나의 익은 정도도 중요합니다. 완전히 노란색으로 익고 껍질에 갈색 반점이 조금 생긴 바나나가 가장 좋습니다. 이 상태의 바나나는 트립토판 함량이 높고 당 성분이 안정되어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습니다. 반면 너무 덜 익은 초록빛 바나나는 소화가 어렵고 너무 익은 바나나는 당분이 지나치게 높아질 수 있습니다. 갈색 반점이 살짝 있는 바나나, 그것이 숙면을 부르는 황금 타이밍입니다. 또 한 가지, 많은 분들이 바나나를 우유와 함께 드시는데 노년기에는 이 조합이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소화 효소가 부족한 분들은 복부 팽만이나 더부룩함을 느끼기 쉽습니다. 가능하면 바나나 단독으로 혹은 소량의 견과류와 함께 드시는 것이 가장 이상적입니다. 아몬드나 호두는 마그네슘이 풍부해 바나나의 효과를 배가시켜줍니다. 여기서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신장 기능이 약한 분이나 칼륨 대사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반드시 의사와 상의하셔야 합니다. 바나나의 칼륨이 오히려 몸에 축적되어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당뇨를 앓고 계신 분들은 섭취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음식은 약이 될 수도 있고 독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신의 몸 상태를 이해하고 선택하는 것이 진짜 건강의 시작입니다. 이 모든 이야기를 종합해보면 바나나는 단순히 과일이 아닙니다. 몸의 리듬을 되살리는 도구, 그리고 숙면의 다리를 놓아주는 자연의 선물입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바나나 하나는 약이 아닙니다. 하지만 당신의 몸을 회복시키는 습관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Then, 지금도 밤마다 잠이 들지 않아 괴로우신 분들, 새벽마다 화장실 불빛에 눈이 번쩍 뜨이시는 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몸을 변화시키는 것은 거창한 치료나 비싼 보조제가 아닙니다. 단 한 개의 바나나, 그 속에 담긴 영양과 리듬이 삶을 바꾸기 시작할 수도 있습니다. 오늘 밤 작은 실천으로 그 변화를 직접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70대 남성 환자의 변화. 몇 해 전 제 진료실에 74세의 남성 환자 한 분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는 얼굴이 피곤해 절어 있었고 눈 밑에는 깊은 그늘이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선생님, 밤마다 두세 번씩 깨서 화장실을 다녀옵니다. 잠이 안 와서 새벽까지 뒤척이다가 겨우 잠들면 이미 아침이네요. 목소리엔 절망이 묻어 있었습니다. 부인은 옆에서 조용히 덧붙이셨습니다. 남편이 밤새 화장실 불을 켜고 끄다 보니 저도 잠을 잘 못 자요. 이제는 새벽에 일어날 때마다 혹시 넘어질까봐 무섭습니다. 검사 결과 특별한 질환은 없었지만 그는 전형적인 야간뇨와 수면장애를 겪고 있었습니다. 저는 약을 처방하기보다는 생활 습관을 함께 조정해보기로 했습니다. 오늘부터는 밤 10시 이후엔 물을 최소한으로 드시고 취침 1시간 전에는 잘 익은 바나나 한 개만 드셔보세요. 그리고 잠들기 전엔 다리를 벽에 올려 10분 정도 쉬어보시죠. 그는 고개를 끄덕이며 약속했습니다. 처음 일주일 동안은 큰 변화가 없었습니다. 여전히 새벽에 한두 번은 깨셨죠. 하지만 2주째부터는 눈에 띄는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선생님, 신기하게도 이제는 한 번만 깨도 다시 금방 잠이 듭니다. 아침이 훨씬 가벼워요. 그의 얼굴엔 오랜만에 생기가 돌았습니다. 사실 그는 처음엔 반신반의했다고 합니다. 바나나 하나로 잠이 달라질까? 하지만 꾸준히 실천하면서 몸이 조금씩 달라졌다고 합니다. 예전엔 새벽마다 다리가 붓고 저려서 불편했는데 다리 올리기와 바나나 습관을 병행한 후 붓기가 사라지고 다리에 힘이 붙었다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놀라운 점은 마음이 안정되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이젠 잠자리에 들면 괜히 불안하지 않아요. 몸이 편안하니 마음도 편해졌습니다. That. 그의 부인도 함께 웃으며 말씀하셨습니다. 요즘은 남편이 밤에 일어나지 않아서 저도 잠이 깊어졌어요. 아침에 일어나면 얼굴이 환해져 있어서 참 고맙습니다. That. 저는 그 말을 들으며 마음이 따뜻해졌습니다. 단순히 숙면만의 변화가 아니라 삶의 리듬이 회복된 것이었습니다. 그분의 사례는 결코 예외가 아닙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비슷한 변화를 경험하셨습니다. 중요한 것은 복잡한 약이나 보조제가 아니라 자신의 몸을 이해하고 작은 습관을 바꾸는 용기입니다. 바나나 하나, 그 단순한 행동이 몸의 리듬을 바꾸고 마음의 평화를 되찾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혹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 중에도 비슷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밤마다 깨서 괴로우셨던 적, 다시 잠이 오지 않아 고생하셨던 기억이 있으신가요? 그렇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분들께 큰 위로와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실제로 바나나를 취침 전 섭취해 보신 분들의 체감 변화나 조그마한 팁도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이 채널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을 함께 만들어가는 공간입니다. 그 남성 환자분은 지금도 가끔 제 진료실을 찾아오십니다. 선생님, 요즘은 밤에 단 한 번도 안 깨요. 새벽에 일어나면 온몸이 가볍고 하루가 다릅니다. 그렇게 웃으며 말씀하실 때마다 저는 확신합니다. 건강은 멀리 있지 않습니다. 작은 실천 하나가 인생을 바꿉니다. 오늘 밤 여러분도 그 변화를 시작해 보시길 바랍니다. 바나나 한 개, 그것이 당신의 밤을 바꾸는 첫걸음이 될 수 있습니다.
바나나의 올바른 섭취 타이밍과 주의점. 바나나는 분명 우리 몸에 유익한 과일이지만 언제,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그 효과는 완전히 달라집니다. 같은 음식이라도 타이밍이 맞지 않으면 오히려 몸에 부담을 줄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바나나의 힘을 가장 잘 활용할 수 있는 최적의 시간대와 주의해야 할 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섭취 시간입니다. 숙면을 돕기 위해 바나나를 드신다면 취침 30분에서 1시간 전이 가장 좋습니다. 이때 먹으면 바나나 속 트립토판이 서서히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으로 전환되며 몸이 이완 상태로 들어갑니다. 즉, 몸이 이제 쉴 준비가 되었다는 신호를 자연스럽게 받게 되는 것이죠. 반대로 너무 일찍 먹으면 효과가 반감되고 너무 늦게 먹으면 소화가 덜 된 상태에서 눕게 되어 속이 더부룩해질 수 있습니다. 저는 환자분들께 항상 이렇게 조언합니다. 밤 9시 반쯤 가볍게 씻고 잠자리에 들기 전 잘 익은 바나나 한 개만 드세요. 그리고 10시 반쯤 조용히 불을 끄고 몸을 눕혀보세요. 그 1시간이 몸의 리듬을 되돌리는 황금 시간입니다. 실제로 이 간단한 루틴만으로도 수면 패턴이 안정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다음은 바나나의 숙성 정도입니다. 완숙된 바나나, 즉 껍질이 노랗고 갈색 반점이 살짝 생긴 바나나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이 시기의 바나나는 당분이 부드럽게 변하면서 혈당을 급격히 올리지 않고 트립토판 함량도 높습니다. 반면 덜 익은 초록빛 바나나는 소화가 어려워 위장에 부담이 될 수 있고 너무 지나치게 익은 바나나는 당 함량이 높아져 혈당을 빠르게 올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노란색이 완전히 돌고 갈색점이 조금 있는 바나나, 이것이 숙면을 위한 가장 좋은 상태입니다. 그 다음으로는 함께 먹는 음식에 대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많은 분들이 바나나를 우유나 요구르트와 함께 드시는데 특히 소화력이 약한 노년층에게는 이 조합이 오히려 속을 더부룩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노화로 인해 유당분해 효소가 줄어든 분들은 복부 팽만이나 가스가 생기기도 하죠. 이런 경우엔 바나나를 단독으로 섭취하거나 소량의 견과류와 함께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아몬드나 호두는 마그네슘이 풍부해 바나나의 신경 안정 효과를 더욱 강화해줍니다. 또 하나 기억해야 할 점은 수분 섭취의 조절입니다. 숙면을 위해 바나나를 먹는 목적 중 하나는 밤중 화장실 방문을 줄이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나나를 드신 후 물을 많이 마신다면 그 효과가 떨어집니다. 취침 2, 3시간 전부터는 수분 섭취를 조금씩 줄이고 입이 마를 때는 소량의 미지근한 물로 갈증만 가볍게 풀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해야 신장이 과도하게 활성화되지 않아 소변량이 줄어듭니다. 그리고 잊지 말아야 할 또 하나의 사실은 모든 사람에게 바나나가 동일한 효과를 주는 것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신장 질환이 있거나 칼륨 대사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바나나에는 칼륨이 풍부해 일반적으로는 몸의 전해질 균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지만 신장 기능이 저하된 분들에게는 오히려 칼륨이 체내에 쌓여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혈압약이나 이뇨제를 복용 중인 분들도 마찬가지로 주의해야 합니다. 이런 경우엔 반드시 담당 의사와 상의하신 후 섭취량을 조절하셔야 합니다. 또한 당뇨병이 있는 분들은 바나나를 한 번에 많이 드시기보다 절반 정도로 나누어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바나나의 당지수는 중간 정도이지만 개인의 혈당 반응에 따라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저녁 식사 후 곧바로가 아니라 식후 1, 2시간이 지난 뒤 취침 전 시간대에 맞춰 드시면 안정적으로 흡수됩니다. 마지막으로 강조드리고 싶은 점은 꾸준함입니다. 바나나는 하루에 한 번 먹는다고 해서 바로 결과가 나타나는 즉효성 식품이 아닙니다. 하지만 매일 일정한 시간대에 섭취하면 몸의 생체 리듬이 서서히 안정되고 숙면의 질이 개선됩니다. 잠을 돌보는 일은 약보다도 습관의 문제입니다. 하루 10분의 루틴, 그리고 바나나 한 개가 몸의 리듬을 되살리는 시작이 됩니다. 이처럼 작은 변화가 삶을 바꿉니다. 밤마다 깨서 괴로우셨던 분들도 취침 전의 짧은 루틴 하나로 다시 편안한 밤을 맞이할 수 있습니다. 기억하세요. 타이밍, 양, 그리고 꾸준함. 이 세 가지가 바나나를 건강의 열쇠로 만드는 핵심입니다. 오늘 저녁 잠들기 전 부드럽게 익은 바나나 하나를 손에 쥐어보세요. 그것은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여러분의 몸이 스스로를 회복하는 신호가 될 것입니다. 생활 습관을 바꾼 72세 어르신. 얼마 전 제 진료실에 72세의 어르신 한 분이 오셨습니다. 그분은 처음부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선생님, 저는 약보다는 제 생활을 바꿔보고 싶습니다. 그 말에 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이미 그 한마디 속에 변화의 가능성이 담겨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분은 3년 넘게 밤마다 두세 번씩 깨서 화장실을 다녀오셨다고 했습니다. 잠이 깬 뒤에는 한참을 뒤척이다가 겨우 새벽녘에 다시 잠이 들곤 했죠. 그 결과 낮에는 피로가 쌓이고 집중력도 떨어지고 마음까지 불안해졌다고 했습니다. 밤이 오는 게 두려웠습니다. 잠자리에 눕는 순간부터 불면이 시작됐거든요. 그분의 말에는 지친 하루의 무게가 느껴졌습니다. 저는 그분께 약을 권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작은 변화를 제안했습니다. 어르신, 오늘부터 세 가지만 실천해 보세요. 첫째, 저녁 8시 이후에는 수분 섭취를 줄이시고, 둘째, 취침 1시간 전에 바나나 한 개를 드세요. 셋째, 잠들기 전에 다리를 벽에 기대어 15분만 올려두세요. 처음엔 이것만으로 달라질까? 하며 반신반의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분은 약속을 지켰습니다. 일주일이 지나고 다시 오셨을 때 그의 표정은 조금 밝아져 있었습니다. 아직 완전히 나아진 건 아니지만 새벽에 한 번만 깨는 날도 있었습니다. 저는 미소를 지으며 격려했습니다. 좋은 시작입니다. 몸이 변화를 배우고 있는 중이에요. 네.
그 후 3주가 지나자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제는 잠드는 것도 깨는 것도 예전보다 훨씬 편안합니다. 낮에 피곤하지 않아요. 그리고 신기하게도 마음이 훨씬 가벼워졌습니다. 그분의 생활 습관은 이전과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저녁 식사는 가볍게, 물은 미지근한 한 컵만, 잠들기 전에는 스마트폰 대신 조용한 음악을 듣고 스트레칭을 하며 몸의 긴장을 풀었습니다. 매일 같은 시간에 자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는 수면 루틴을 지키기 시작한 것이죠. 그렇게 단순한 규칙이었지만 그 안에 삶의 질을 되돌리는 힘이 있었습니다. 그분은 바나나를 약이 아니라 습관의 신호로 받아들였습니다. 바나나를 먹는 순간 이제는 몸과 마음을 쉴 시간이라는 걸 스스로 알게 됩니다. 그 말에 저는 깊은 울림을 느꼈습니다. 결국 건강이란 음식의 문제가 아니라 자기 몸과의 약속이라는 사실을 그분은 스스로 깨달으신 것입니다. 몇 달 후 그분은 저에게 편지를 한 통 보내셨습니다. 선생님, 요즘은 밤에 깨도 다시 금방 잠이 듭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마음이 고요하고 하루를 시작할 힘이 느껴집니다. 저는 이제 밤이 두렵지 않습니다. 그 짧은 문장을 읽으며 저는 다시 한번 확신했습니다. 진짜 치료는 약이 아니라 습관의 변화에서 시작된다는 것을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아마 같은 고민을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거창한 노력이나 비싼 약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몸은 생각보다 빠르게 회복의 리듬을 기억합니다. 단지 그 리듬을 되살릴 기회를 주면 됩니다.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잠들기 전 1시간, 물 대신 바나나 한 개. 그 한 걸음이 어쩌면 내일의 숙면과 건강을 되찾는 첫 신호가 될지 모릅니다. 습관은 시간을 배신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반드시 여러분의 몸에 그리고 마음에 돌아옵니다. 오늘부터 실천할 5가지. 이제 바나나의 효능과 원리를 이해하셨다면 남은 것은 실천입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분들을 보며 깨달았습니다. 건강의 차이는 지식이 아니라 실행의 꾸준함에서 비롯된다는 것을요. 오늘부터 단 5가지만 바꿔보세요. 단순하지만 여러분의 밤과 아침이 달라질 것입니다. 첫째, 저녁 수분 섭취를 조절하세요. 밤 8시 이후에는 물을 많이 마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대부분의 어르신들이 물을 충분히 마셔야 한다는 생각으로 취침 전까지 물을 들이키시지만 이 습관이 바로 밤중 화장실을 부르는 주된 원인입니다. 갈증이 난다면 한 모금 정도의 미지근한 물이면 충분합니다. 몸은 과잉의 수분보다 균형을 원합니다. 둘째, 취침 1시간 전 바나나 한 개를 드세요. 잘 익은 바나나 하나면 충분합니다. 그것은 단순한 간식이 아니라 몸에게 이제 쉴 준비를 하자는 신호를 보내는 의식과 같습니다. 이 시간을 하루의 마무리이자 자신을 돌보는 작은 루틴으로 만들어 보세요.
꾸준히 이어지면 수면의 질이 달라집니다. 셋째, 취침 전 10분의 이완 운동을 실천하세요. 하루 종일 긴장된 근육을 풀어주지 않으면 몸은 잠들어도 마음은 깨어있게 됩니다. 벽에 다리를 기대고 10분간 올려두거나 가볍게 어깨와 허리를 스트레칭해보세요. 혈액순환이 개선되고 다리의 붓기도 줄어듭니다. 이 짧은 시간은 몸과 마음을 비워내는 시간이 되어줍니다. 넷째, 디지털 기기와의 작별을 선언하세요. 스마트폰의 푸른 빛은 수면 호르몬 멜라토닌의 분비를 방해합니다. 잠들기 최소 1시간 전에는 휴대폰을 멀리 두세요. 대신 조용한 음악을 틀거나 창문 밖의 어둠을 바라보며 하루를 정리해보세요. 정보 대신 고요함을 받아들이는 연습이 숙면의 시작입니다. 다섯째, 일정한 취침 시간과 기상 시간을 지키세요. 우리 몸은 규칙적인 리듬을 기억합니다. 매일 다른 시간에 잠들고 일어나면 생체 시계가 혼란을 겪습니다. 가능한 한 같은 시간에 불을 끄고 같은 시간에 아침 햇살을 맞이해보세요. 그렇게 하루의 리듬이 일정해지면 밤마다 깨어나는 일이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이 5가지는 복잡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꾸준히 지키면 몸은 서서히 반응합니다. 하루 이틀로는 체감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2주, 3주가 지나면 몸의 리듬이 조용히 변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어느 날 아침 문득 깨닫게 됩니다. 아, 어젯밤은 한 번도 깨지 않았구나. 그 순간 당신의 몸은 이미 회복의 길에 들어선 것입니다. 건강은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작은 습관의 반복으로 만들어집니다. 오늘부터 이 5가지를 실천해 보세요. 그리고 변화가 느껴진다면 그 경험을 꼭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또 다른 누군가에게 큰 용기와 희망이 될 것입니다. 몸은 우리가 돌보는 만큼 반응합니다. 오늘의 선택이 내일의 컨디션을 바꾸고 내일의 컨디션이 당신의 인생 리듬을 바꿉니다. 오늘 밤 바나나 한 개와 함께 시작해보세요. 그것은 단순한 과일이 아니라 당신의 건강한 노년을 되찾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본 이야기는 단순히 바나나의 효능에 대한 정보가 아닙니다. 그것은 몸의 신호를 이해하고 스스로를 돌보는 방법을 배우는 과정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밤에 자주 깨는 것을 나이 탓으로만 여기지만 사실 그것은 몸이 보내는 작은 경고이자 회복의 요청입니다. 그리고 그 요청에 귀 기울이는 순간 변화는 시작됩니다. 한 개의 바나나, 단순한 과일 하나가 이렇게 큰 변화를 일으킬 수 있다는 사실은 어쩌면 놀라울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그 안에는 자연의 지혜와 인체의 섬세한 균형이 숨어 있습니다. 잠들기 전의 1시간, 그것은 하루 중 가장 조용하면서도 중요한 시간입니다. 그 짧은 시간 동안 우리는 몸과 마음을 안정시키고 스스로에게 쉼의 신호를 보낼 수 있습니다. 바나나 한 개는 그 신호를 부드럽게 이어주는 다리 같은 존재입니다. 저는 수많은 환자분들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건강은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사소한 실천의 누적이라는 사실을요.
하루 1개의 바나나, 저녁의 수분 조절, 10분의 스트레칭, 그리고 일정한 수면 리듬. 이 네 가지가 함께 어우러질 때 우리 몸은 자연스럽게 회복의 길로 들어섭니다. 약이 아닌 습관이, 병원이 아닌 일상이 우리를 살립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변화를 일으키는 계기가 되길 바랍니다. 밤중에 깨지 않고 아침에 상쾌하게 일어나는 그 기적은 결코 먼 이야기가 아닙니다. 여러분의 선택과 실천이 바로 그 출발점입니다. 혹시 이미 바나나를 취침 전 섭취해 보신 분이 계신가요? 또는 오늘부터 실천해 보실 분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경험이 누군가에게는 큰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어떤 점이 좋았는지 함께 나눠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바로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 60세 이후의 사랑은 여러분의 건강한 노년과 행복한 삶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앞으로도 여러분이 실천할 수 있는 현실적인 건강 습관, 그리고 몸과 마음을 함께 치유하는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건강은 나이와 상관없습니다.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선택이 내일의 활력과 평화를 결정합니다. 오늘 밤 바나나 한 개로 새로운 변화를 시작해보세요. 그 작고 따뜻한 실천이 여러분의 인생을 다시 빛나게 만들 것입니다.